자, 우리 강아지들 누가 이렇게 이름표 붙여놨어? 자, 보자 보자 보자. 이거 뭐냐? 아이고, 마르스, 밀란. <laughs> 마르스하고 밀란이야? <laughs> 아이고, 마르스 일로와. <laughs> 일로 와봐. 아이고, 이름 예쁘게 붙여놨네 아주. <laughs> 이렇게 해놨어? 마르스네. <laughs> 이거 누가 이렇게 붙여놨어? 응? 누가 이렇게 붙여놨어요? 마르스. 그래, 마르스. 마르스, 일로와. 왜내야, 너 왜 거기서 오줌 싸? 아유, 야, 예쁘게 붙여놨다잉? 누가 이렇게 잘 붙여놨냐? 이거 봐, 예쁘게. 응? 이렇게 잘 붙여놨어. 아이고. 그래서, 아이고. 응? 누가 붙여놨대? 일로 와봐. 응. 응. 자, 오늘은 지금 거름을 계속 뿌리고 있습니다. 예. 거름을 싹 뿌려서, 예, 이렇게 싹 덮었네요. 예. 예, 보시면, 예, 미생물들이, 예, 얘네들을 어떻게 발효시키는지 한번 계속 이거 뿌려놓고 계속 미세, 미생물제를 넣을 건데, 이제 어떻게 이게 변하는지 한번 확인을 해 봅시다. 예, 요거 요대로 따라 하시면, 예, 잘못하면 큰일 날 수 있어요. 예. 저는 한번 해보는 겁니다. 예, 미생물을 믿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거름을 많이 뿌렸는데, 예, 이것은 보시다시피 어, 퇴비가, 예, 보시다시피 냄새가 거의 없습니다. 예, 약간 냄새가 나긴 하는데 지금 부속이 지금 좀 덜 된 거지만 여기에는 질소질을 거의 다 제거한, 예, 그런 거죠. 이렇게 압축돼서 이렇게 아예 압축을 꽉 시켜 가지고 다 짜버렸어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그래서 이제 겨울 동안 계속 미생물을 밀어서 이것들을 싹 바로 시켜서 이제 그렇게 할 겁니다. 예, 나무는 지금 이제 단풍이 들기 시작해서 이제 이파리들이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고요. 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지금 이제 단풍 들기, 단풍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노랗게 변하면서 이제 이파리들이 떨어질 준비를 하네요. 예, 이렇게 지금 노랗게 변하고 있어요. 아, 나무는 아직까지는 그런대로 괜찮은데, 예, 나무들이 계속 성장을 하다가 지금 이제 거의 멈춘 상태입니다. 예. 낙엽이 딱 떨어질 때 이렇게 떨어져야 돼요. 보시다시피 떨어지면 이렇게 완전히 경화가 돼서 이런 상태에서 이게 잘 안 보이네요. 예, 보시죠. 지금 여기서 이렇게 떨어졌는데, 자, 보시면 경화가 완전히 됐죠? 이렇게 경화가 된 상태에서 딱 떨어져야 돼요. 근데 요렇게 만약에, 아이고, <clears throat> 요렇게 이파리가 먼저 떨어지고 얘가 이렇게 붙어 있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예, 이럴 때는 지금 이게 완전히 저희가 안 된 상태에서 떨어진 거예요. 지금 보실래요? 여기 지금 이렇게 된 부분들 있죠? 이것은 조금 상태가 안 좋은 상태에서 지금 나무가 떨어진 겁니다. 이파리가. 예, 그런 것들을 잘 확인하셔야 되고, 지금 제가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예, 관찰할 부분을 선택해서 그 자리를 땅을 파가지고 이제 뿌리 성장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한번 확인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 바닥에 풀들도 이제 다 또 겨울 준비를 하고 있네요. 이렇게 거름을 뿌렸습니다. 오늘 여기까지.